왜 평생 수고하여야 먹고 살까요? 좀 놀고 먹었으면 좋겠는데. 음. <clears throat> 왜 그런 것 같아요? 왜 사람은 평생 일을 하고 땀을 흘리고 수고해야 먹고 살 수 있게 됐는가? 이게 이제 이걸 여러분들이 스스로 한번 답을 가만히 해보면서 의문된 것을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풀어드릴 테니까 잘 들어보세요. 죄를 이제 음, <clears throat> 선악을 먹음으로 말미암아 죄의 결과란 말씀입니다. 선악을 먹음으로 말미암아, 창세기 그랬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먹지 말라 그랬는데 먹었단 말씀입니다. 먹고 난 이후에 하나님께서 <clears throat> 이제 아담아 아담아 그렇게 부를 때 나무 뒤에 가서 숨었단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먹고 나서 자기가 벗은 것을 알고 무화과 잎을 해가지고 부끄러운 부분을 가렸단 말씀입니다. 이런 걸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잘 들여다 봐야 됩니다. 상상을 해봐야 돼요. 뭐가 죄인가에 대해서. <clears throat> 뭐가 죄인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이해를 잘 해야지. 그래야 아, 내가 지금 죄를 행하고 있구나, 의를 행하고 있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어야 되겠잖아요. 그렇죠? <clears throat> 이게 이제 사람이 평생 수고해야만 먹고 살게 돼 있거든요. 근데 에덴 동산에 하나님과 함께 있을 때에 아담과 하와는 어땠을까요? 수고도 아니하고 길쌈도 아니하고 자기 스스로 옷을 해 입지도 않, 않았단 말씀입니다. 그런 걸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서 오늘 또 말씀을 드려야 돼요. 그냥 목사님이 하는 말 듣고 그냥 흘러가 버리면은 올 또 다가 이 한 해에도 <clears throat> 여러분들에게 아무런 유익이 없어. <clears throat> 하나의 종교인으로서 아, 오늘은 주일날이니까 교회 가야 된다라는 그런 의식 가운데 나오면은 안 된다 그 말씀입니다.
선악을 먹은 결과로 지금 현재 예수 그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삼 장에 가서, 창세기 삼 장에 가서 보면은 <clears throat> 앞에 이제 뱀에게는 하와를 꼬셨기 때문에 평생 배로 다니면서 흙을 먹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했고, 여자는, 하와는 네가 애 낳는 고통을 더 심하게 받을 것이다 라고 했고, 근데 이제 삼 장 십칠 절에 가서 아담에게는 이런, 이런 말씀을 내려요. 일종의 어떻게 보면 저주거든요. 아담에게 이르되 내가 내 아내의 말을 듣고 내가 네게 먹지 말라 한 나무의 열매를 먹었은즉 땅은 너로 저주를 받아. 어, 땅은 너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고 너는 내 평생에 수고하여야 그 소산을 먹으리라. 그 결과로 인해서 사람들은 평생 수고하고 염려해야 먹고 입고 생활할 수 있게 되었다, 그 말씀입니다. 그럼 지금 현재 이런 말씀을 들을 때 어떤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이제, 이제 복음을 전한다 막 그러잖아요. 이게 복음은 그 어떤 상태로 회복을 시키게 되느냐면은 처음 사람 아담과 하와 때의 그때의 마음으로 돌아가게 되는 거예요. 그때의 상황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회복시킨단 말씀입니다. 이게 하루아침에 되느냐? 하루아침에 안 되는 게 그게 참 문제인 거예요. 평생을 두고, 목사님 같은 경우에도 칠십 평생을 두고 오늘 아침에 잠자고 일어나서 기도할 때 아는 것이지만 더 깊이 더 새롭게 그 위치에서 예, 예, 삶, 그 위치에서의 말씀이 더 새록새록 더 깨달아지더라고 말씀입니다. 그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전달시키기를 원해요. 나는 지금 현재. 오늘 새벽에도 기도할 때 하나님과 대화 중에 그 마음을 여러분들에게 전달되어지기를 원한다 말씀입니다.
이제 그러면 수고하고 평생토록 이렇게 사는 삶에서 벗어날 수 있는 길이 있는데 어떤 길이에요? 복음, 예수 그리스도 안에, 하나님 안에 다시 들어가면 되는 거란 말이에요. <clears throat> 그러면 들어가는 그 삶에 대한 어떤 삶이 지금도 여전히 목사님도 먹고 쓰고 입고 생활하고 그렇게 살잖아요. 그렇게 여러분들이 생각을 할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요. 없으면 못 먹으면 뭐 배고프고, 안 먹으면 배고프고, 안 입으면은 <clears throat> 춥고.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의 그 하나님 안에서의 그 마음은 천국의 마음이란 말씀입니다. 육은, 육은 육이 죄의 에, <clears throat> 근원 그 자체가 육이 있는 동안에는 어쩔 수가 없어요. 그러나 마음은 예수님께서도 이 땅에 오셔서 말씀하실 때 그런 것입니다. 내가 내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그랬단 말씀입니다. 그 평안이 뭔 평안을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의 평안을 말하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여전히 제자들도 그 평안에 대해서 마음속에서 누렸었지 겉으로는 여전히 환난과 이런 아픔이 따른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잘 들여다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들을 때 성령 안에서 이해를 잘 하고 들어야 됩니다. 자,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했어요. 마태복음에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쓸까, 무엇을 입을까에 대해서 염려하지 말라. 너희 천부께서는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 알아서 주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비유적으로도 말씀하시는데 하늘에 나르는 새를 보라. 그가 창고에 모아들이지 아니해도 하나님께서 그것들을 주시나니 굶어 죽은 것이 없다고 말씀입니다. 그러면서 들의 백합화를 보라. 길쌈도 아니했을지라도 솔로몬의 입은 옷보다도 더 아름답다라고까지 표현을 한 거예요. 어떤 의미로 그렇게 말씀을 하시겠어요?
<clears throat> 예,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안에 들어가게 되면은 삶에 대한 것에, 자기를 위한 삶에 대한 것은 전혀 무가치한 것이 되는 거예요. 잘 이해를 잘해야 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가 지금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사는, 살아, 살아있는 동안에 하는 일이 뭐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이에요. 주의 뜻을 이루기 위한 삶이에요. 그렇다면 이제 믿음에 대해서 지금 이제 설명을 하려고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clears throat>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다라고 했죠. 그 믿음 자체가 자기를 위한 믿음이냐, 아니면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믿음이냐, 이렇게 나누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삶에 있어서도 자기를 위한 삶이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이냐. 먹는 것도 마시는 것도 내 자신이 살기 위해서 먹는 것이냐, 마시는 것이냐? 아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먹고 마시고 생활하는 것이다. 이 믿음을 말하는 거란 말씀입니다. 이 믿음을, 이 믿음을 말하는 것이고, <clears throat> 음, 모든 사람의 삶의 종교인들은 자기를 위한 신을 믿는 믿음 안에서 발생되어진 것은 자기를 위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행하는 거예요. 봉사도 하고 가난한 자도 도와주고 또 뭐 선교도 하고 막 하는 것이 누구를 위해서? 자기를 위해서 하는 것이라면은 그것은 하나님 앞에 죄악이에요. 죄악. 그렇잖아요. 악이라니까. 하나님 앞에는 악이야. 사람에게는 일순간에 좋은 일이 되어질 수도 있습니다. 음, 좋은 일이에요, 그건. <clears throat> 그러나 자기 자신에게는 하나님 앞에 악이 되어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죄가 되어질 수 있다라는 거니까요. 어떻게 할 때? 자기 자신을 위해서 할 때. 여기까지만 여러분들이 말씀을 듣고 뒤로 넘어가 조금 더 설명을 들으면서 한번 봅시다. 그래서 율법으로 살면은 율법은 어, 자기 자신을, 그러니까 나에게 주신 그 율법은 나를 알아가는 거예요. 아는 거예요. 뭘 알게, 알게 되느냐면 죄에 대해서, 의에 대해서, 심판에 대해서, 그거에 대해서 알면 알수록 자기 자신이 어떤 위치에 있어야 된다는 것을 알게 되는 거예요.
어떤 위치를 말하느냐면은 처음 창조주 하나님께서 어, 티끌을 빚어, 빚어서 나를 만들기 이전 상태에까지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그게 회개라고 그러는 거예요. 근데 그것이 그 율법이 자기 자신을 위한 삶이 될 때에는 윤리와 도덕적으로 자기 자신만 죽, 죽이는 것이 아니라 그, 그것으로 인해서 주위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까지 죽이는 일을 하는 거예요. 그 예수님은 그러면 너희는 서로 화평하라. 오늘 본문 내용 속에서도 맨 마지막에 너희는 서로 사랑하라 그랬잖아요. 내가 너희를 사랑해가지고 사랑하라 그랬잖아요. 이 사랑에 대해서도 너무 <clears throat> 잘못 알고 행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사랑은 자기를 위한 사랑이 아니라, 아니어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자기가 영광받기 위한 사랑이 아니어야 된다는 말이에요. 예수님 같이 오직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이루기 위한 자기 모든 것을 내놔버리는 거예요. 헌신해버린다. 드려버린다. 그 사람을 위해서 소모되어져 버린다. 또 그걸 또 그렇게 율법으로 알아듣게 되면은 또 그걸 또 그렇게 하려고 하는 사람도 그것도 이제 보바가 되는 거죠. 처음부터서 우리는 나라는 존재가 무다, nothing, 아무것도 아니다 그 말이에요. 그런데 그분이 들어와서 내가 숨을 쉬고 있고 살아있고 지금 이제 이러한 일 저런 일 먹고 쓰고 입고 생활하고 이런 모든 것을 하고 있구나라고 우리가 알면 알수록 아, 이건 나 자신을 위한 것이 아니고 내 안에 새 생명이신 그분에 의해서 내 몸이 그렇게 사라지고 있구나라는 것이 느껴지게 되는 거잖아요. 그것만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어질 뿐만 아니라 자기의 삶과 하나님과 밀접되어진 삶이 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율법으로 뭔가를 자기가 행하려고 하면 할수록 이 세상에 윤리적, 윤리적이고 도덕적, 도덕적이고 이런 것이 발생되어져 가지고 누구는 이렇고 나는 이러는데 이렇고 저렇고 판단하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정죄하게 되어지고. 그래서 도리어 자기는 이러는데 저 사람은 안 그런다는 식으로 어, 죽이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 은혜 안으로 들어가면은 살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내가 율법으로 말미암아 율법을 향하여 죽었나니 이는 하나님을 향하여 살려 함이니라. 갈라디아 이 장 십구 절에. 율법이 자기한테, 자기에게, 본인에게 적용되어지면은 무가 된다. 자기 자신이 없어져야 된다고 말씀해요. 회개에 이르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도 자꾸 그것을 자기가 이렇게 행해야 된다라는 쪽으로 율법을 듣게 되면은, 먹게 되면은 남을 정죄하게 되고, 정죄하게 되고, 판단하게 되고. 율법이 정확하게 자기에게 적용이 되면은 자는, 자기 자신은 아, 나는 죽었구나라는 것을 알게 된다 그 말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은혜를 갈구하게 되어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십 절에는 그러죠. 무릇 율법 행위에 속한 자들은 저주 아래 있나니 기록된 바 누구든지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모든 일을 항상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습니다. <clears throat> 율법은 열 가지가 있는데 열 가지 중에 하나만 잘못했다 한다 할지라도 그 죄로 인하여서 죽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아무리 착한 일을 하나님 말씀대로 잘 행하고 있다가도 자칫 잘못하면은 죄를 짓고 있잖아요. 사람을 꼭 죽여야만 살인이 아니라고 예수님께서 직접적으로 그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 미워하고 있는 그 네 마음 자체가 지금 이제 살인하고 있지 않느냐라는 것을 증명합니다. 간음. 내가 직접 한 뭐 여자나 남자를 통해서 간음을 안 했다 한다 할지라도 이미 그 마음에 음심을 품은 그 자체는 간음이라고까지 말씀하시잖아요. 너는 간음한 자야. 그러니까 이 말씀을 깊이 알면 알수록 나와 하나님과 말씀과의 관계성에서 나는 nothing, 무, 아무것도 아니라는 존재 속에 하나님을 바라봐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을 바라봐야 되는 거예요. 오직 주님의 은혜만을 바라봐야 되는 거예요. 그때 하루하루 살아나가는 삶도 아, 나는 내 몸이 아니다. 그게 믿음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걸. 그걸 살아있는 믿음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들어와 계신다라는 이 믿음이 살아있는 믿음이라고 하는 거예요. 율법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심판을 그래서 받는다고 말씀을 그렇게 하시잖아요.
로마서 삼 장 십구 절에는 우리가 알거니와 무릇 율법이 말하는 바는 율법 아래 있는 자들에게 말하는 것이니 이는 모든 입을 막고 온 세상으로 하나님의 심판 아래 있게 하려 하심이라. 이게 율법을 하나님께서 악을 준 게 아니라 선을 줬단 말씀이다. 근데 그 선이라는 그걸 통해서 도리어 도리어 더 악을 행하게 된단 말이에요. 그건 왜? 나는 율법을 이렇게 다 지켜 행하는 나는 선한 사람인데, 이때부터는 이제 그 이후부터는 악이 나오는 거예요. 모든 사람을 정죄하고 모든 사람을 판단하고 모든 사람을 죽이는 일을 하는 것이 얼마나 그, 그, 그보다 더 악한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야. 로마서 삼 장 이십 절에는 그러죠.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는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닫게 하심이니라. 율법을 알면 알수록 자기 죄를 깨닫게, 깨닫게 되어 있습니다. 깨달으면 깨달을수록 아, 나는 예수가 아니면 살 길이 없구나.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가는 그런 삶 외에는 다른 것 없습니다. 그래서 겸손, 사랑, 뭐 할 것 없이 이것만 깨닫게 되면은 아, 나는 안 되는구나. 본문 내용에 들어가서 본론으로 들어가서 말씀을 좀 더 들읍시다. 그래서 야고보서는 이 장 십사 절 이십육 절을 이렇게 함께 봉독을 했습니다. 그래서 믿음은 삶이 말을 해준다. 어떤 삶이 앞에서 서두에 말씀을 드렸듯이 자기에게서 발생되어진 자기를 위한 믿음이냐, 아니면 자기는 이미 율법에 의해 비춰보았을 때나 하나님의 말씀에 비춰봤을 때 나는 무가치한 아무것도 아닌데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을 때 너는 내 죄를, 네 죄를 지고 내가 십자가에 대신 죽어줬다. 무덤에 장사 지낸 후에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이 들어오셔서 내가 너의 육체의 남은 때의 삶을 내가 살면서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스러운 삶을 살겠다. 근데 네 몸은 내 것이다. 이 믿음이, 믿음의 삶이 그 삶에 나타나게 되어 있다, 그 말씀입니다. 그래서 자기 인생의 삶은 이제 이미 죄를 깨달으면 깨달을수록 없는 거예요.
그래서 고린도전서에서는 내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사는 삶 자체가 먹는 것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거잖아요. 사는 그 자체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내가 존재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크리스천은 자기가 자기 목숨을 끊는 그것은 있을 수 없는 거라고 말씀합니다. 악이라고 말씀합니다. 그게. 그래서 자살은 지옥 간다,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는 거예요. 왜? 자기 생명이 죽고 싶다고 해서 죽어지는 거예요? 그거 아니잖아요. 자, 말씀을 더 보충하면서 잘 들어보세요. 로마서 삼 장 이십팔 절에 보면은